제가 어저께 목포에 가갖고 목포 쪽에 내려가서 그쪽에 이제 태양광이라든가 풍력, 조력 발전 이런 거 쭉 보고 거기서 이 시스템 속에서 AI하고 빅데이터를 어떻게 접목시켜서 스마트한 operation and management 할 것인가를 서로 연구하고 왔는데요. 갔더니 목포 사람들이 의외로 최근에 관심이 어디냐 했더니 창원이래요. 이거 왜 그러냐 했더니 창원이 지금 광역시를 달라 그래요. 합쳐갖고. 왜냐하면 이 시가 너무 쪼개졌기 때문에 무슨 일을 할 때 크리티컬 매스가 안 되기 때문에 70만 도시로서 도약을 하면서 광역시를 하려고 그래. 그 광역시가 되게 되면 동남부 경제발전이 생기는 거예요. 그럼 자, 동남부 경제권이 광역 경제권이 생겼을 때 그럼 이쪽에 서남부에 있는 이쪽 라인하고 어떻게 매치시킬 것인지, 어떤 협력을 할 것인지, 이른바 남쪽 그 라인을 갖다가 경제협력 라인인데 이걸 한번 청정에너지라든가 이런 기술적으로 한번 해보겠다는 거거든요. 그런 것들이 상당히 관심이 되고 있다는 것이 대단한 변화인 거죠. 예를 들어서 보게 되면 지금 우리의 경제가 서울서부터 부산까지 내려가는 경부축입니다. 그러나 지금 또 다른 측면을 보게 되면 서울서부터 목포까지 내려가는 신재생 에너지 축이에요. 그린축입니다. 이 축 두 가지 축이 존재하고 있고 나머지 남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또 하나는 제가 그 DMZ 쪽에 있는 그 군부대 가서 강의를 했는데, 어느 사단에 가서 강의를 했는데 사단에서는 뭐냐면 앞으로 군 병력이 감축될 것이다. 또 하나는 새로운 그 4차 산업혁명을 움직이는 그런 기술들이 신무기 체제로 들어올 것이다. 신무기 전략 체제로 들어올 것이다. 이랬을 경우에 군은 어떻게 바꿔야 될 것인지. 그래서 거기서 원하는 것들이 한 사단에서 저한테 원하는 게 제4차 산업혁명과 군대의 역할이라는 제목으로 강의됐습니다. 지금은 알다시피 여러분들이 4차 산업혁명의 의미도 모르겠다, 정의도 안 돼 있다고 얘기하지만 이미 전국적으로 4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것들은 많이 들어오고 있고 이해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은 그렇기 때문에 전망을 발표하거나 동향을 보고하거나 그런 시절이 아니라 지금은 디테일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4차 산업혁명의 주역이 아직까지 못 되고 있고 이렇게 우리가 능력만 있다, 소양만 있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 지금부터 디테일을 해야 된다는 거죠. 디테일에 강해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체제 속에서 우리가 희망을 갖고 할 수 있겠다. 그래서 이때 정부 역할이 뭐냐? 정부 역할은 지금 어느 한 부서가 4차 산업혁명 책임질 수가 없어요. 물론 지금 미래창조부가 간사 역할을 하고 있지만은 전반적으로 다 모이기 때문에 지금 이번 정부에 있어서는 과학기술과 교육과 노동과 산업정책이 한데 어우러지는 오픈 플랫폼을 가졌을 때 정부 역할이 온전해진다는 거죠. 이런 점에서 정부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4차 산업혁명위원회라든가 일자리위원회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과학기술, 이런 교육, 노동, 산업정책이 어우러지면서 한쪽으로는 소프트웨어가 하드웨어가 어울리고 과학기술이라고 하는 기초연구하고 그다음에 이제 산업기술이라고 하는 새로운 응용기술들이 어울리는 한 부분, 또 하나는 그들을 끌고 나갈 수 있는 인재 양성, 이런 트랙들이 여러 개의 트랙들이 동시에 존재해야 된다는, 그래서 전체적으로 4차 산업혁명에서 일으키고 있는 플러스 효과도 있지만 일자리가 없어지는 마이너스 효과를 합쳤을 때 전체적으로 우리나라가 총체적 플러스섬 사회로 가게 하는 그 전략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그겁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산업기술, 과학기술, 산업정책, 그래서 국가경쟁력 향상이라고 하는 거 봤을 때 일단은 연구개발에서부터 저기 사업화까지 그 쭉 어떤 그 뭐라 그럴까, 이런 그 전주기 어떤 그 단계가 있습니다. 그 단계에서 그때그때마다 빠지는 골짜기들이 있어요. 어떤 때는 악마의 강이라 그러고, 어떤 때는 죽음의 계곡이라 그래서 어떤 때는 다윈의 바다라고 하는데, 여하튼 우리가 보편적으로는 죽음의 계곡이라 그러죠. 자, 죽음의 계곡을 넘어가는 어떤 전략이 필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국가 전략이 필요한데, 그래서 정부가 하는 역할도 있고, 정부는 뭡니까? 제도라든가 규제 완화, 그다음에 자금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하고 있지만은, 여기서 중요한 것이 연구 개발을 하고 있는, 연구 개발 지원해주는, 연구 장비를 제공해주는 이른바 큰 의미에서 연구 산업의 역할이 이제 중요하다는 겁니다. 연구 산업은 본인이 직접 연구 개발해서 나가는 것도 있지만은 저기에 빠지지 않게끔, 데스밸리에 빠지지 않게끔 다리를 놔주는 이런 브릿지 역할을 해주는 역할도 필요하다. 그래서 다음 연자가 말씀드리겠지만 연구산업은 저런 그 과학기술 산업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몫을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4차 산업혁명은 일자리가 줄어든다고 하는데, 줄어듭니다. 그러나 이걸 그 충격을 어떻게 완화할 것인지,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또 극복할 것인가 과제가 되는데, 한 가지 정책 갖고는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요인들을 이제 분석을 해보면은 일단은 일자리를 전환시켜줘야 돼요. 직무 변경이라든지, 그 다음에 근로 방식을 바꿔줘야 되고, 또는 4차 산업혁명을 통해서 발생하는 새로운 일자리, 고급의 일자리를 만들어줘야 되고, 또 하나는 마침 또 저출산 고령화 사회가 와갖고 인구가 전체적으로 약간 줄어듭니다. 또 하나는 생산 연령 인구가 내년부터 줄어들어요. 이런 것들은 일자리 감축에 되는 충격을 완화할 수 있는 요인이 되거든요. 인구적 요인. 여기다가 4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새로운 산업을 창출해가면서 새로운 GDP 향상을 통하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그걸 마이너스를 하는데, 저럼에도 불구하고 사회에서 떨어지는 인재들이 있습니다. 인력들이 있습니다. 그거는 4차 산업혁명에서 생겨나는 새로운 GDP, 새로운 국부를 갖고 사회보험이라든가 사회보장을 통해서 살릴 수밖에 없는 그런 거죠. 그렇기 때문에 4차 산업혁명의 특징은 이런 여러 가지 교육이나 일자리 변화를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생산성 향상을 높여서 국부를 창출해내는 거죠. 이런 측면에서 그 국부를 누가 창출해내고 누가 버젓한 일자리를 만들어내나 했을 때 여러 가지 전략이 있겠지만은 연구산업이라고는 새로운 어떤 그런 시스템 속에서 우리가 새로운 데 착목을 해갖고 이쪽을 활성화시키게 되면 4차 산업혁명을 갖다가 훨씬 더 건전하고 남보다 더 앞서서 우리의 고민을 해결하고 끌고 나갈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래서 국가가 이제 그걸 해줘야 되고, 국회는 제일 중요한 게 AI라든가 로봇이라든가 이거 도입하는 데 있어서 세계에서 허들이 가장 낮은 국가로 만들어줘야 돼요. 또 하나는 지역의 과제 해결 갖다가 하는 데 있어서 세계에서 가장 도전적인 이런 국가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이것이 국회에서 해야 될 역할이고, 또 국회가 오늘처럼 이런 그 포럼이 있지만은 국회가 정부를 선도해야 될 과제가 의무가 있다고 봅니다. 그런 측면에서 영국의 의회처럼 자체 보고서를 갖다가 정부를 선도한 자체 보고서 꾸준히 발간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요. 또 하나는 경제 민주화가 되는 경제 민주화하고 4차 산업혁명과의 정합성을 어떻게 유지시켜 나갈지도 큰 사회적 과제가 된다고 봅니다. 여하튼 이런 포럼들을 통해서 4차 산업혁명이 더욱더 활성화되고 이제는 보다 구체적이고 디테일로 정리되게끔 하는 기대를 해봅니다. 마치겠습니다.
남은 과제는 그나마 가장 세이프한 인간의 고용력이 있는데 그건 더 이상 decision은 아니라는 겁니다. 단지 남아있는 게 의외로 굉장히 심플한 단어인데 think입니다. think. 새로운 것을 창조하는 것. 네. 그리고 우리가 R&D라는 과정을 통해서 만들 수 있는 새 산업과 새 기술. 그 다음에 하나가 인간이 기계를 활용해서 인간의 능력을 증대시키는 것. 그죠? 그게 augmentation입니다. 증강입니다. 그래서 증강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는 겁니다. 전문가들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퍼즐이죠. 네, 맞춰가야 되는데 저는 여러 기업 사례를 바탕으로 보면 우리가 지향해야 할 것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저는 같이 만들기라고 이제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의 산업의 혁신 과정에서 나오는 활동들의 결과물로 가치를 어떻게 더 만들 거냐라는 걸로 이제 질문이 이제 변환되죠. 저는 이제 그 박재민의 펀한 기술 경영이라는 칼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주 하나씩 쓰고요. 제가 76주를 썼는데요. 그 과정에서 수없이 많은 창조적 제품이 같이 만들기에 실패하거나 어려운 과정을 수없이 많이 목격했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것들이 네, 그런 것들입니다.
이제 생각해야 하는 것은 어떻게 가치 있는 혁신을, 혁신 자체보다는 어떻게 가치 있는 혁신을 할 건지 혹은 혁신을 어떻게 가치 있는 것으로 만들 건지 라는 이슈가 있습니다. 물론 오늘의 context는 우리 전체 산업이 돼야 되겠죠. 수없이 혁신 이퀄 가치라는 등식이 깨지는 사례도 수없이 많이 봤습니다. 동시에 과거와는 달리 다른 방식으로 가치 있는 혁신을 하는 사례도 수없이 많이 만날 수 있었습니다. 제 생각에 이제 키워드는 우리가 그토록 사랑하고 구해왔고 신뢰했던 한 단어, 즉 이노베이션 앞에 한 단어를 덧붙이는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스마트 이노베이션이라고 생각합니다. 노력 끝에 잿빛 하늘을 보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지 않겠습니까? 이노베이션의 긴 고랑을 거쳐서 가치 없는 잿빛 하늘을 보고 싶은 사람은 없지 싶습니다. 스마트 이노베이션 어떻게 하면 되나? 단지 이제 기업 각자의 시각에서는 얼마든지 많은 사례가 있습니다. 단지 지금 저희가 봐야 되는 것은 산업 전체가 수혜자가 되는 그런 전략이겠죠. 국가 전체가 수혜자가 되는 전략. 저는 2003년을 거슬러서 연구개발 서비스업이 value 만들기 할 수 있는 우리 경제의 missing component라고 생각했습니다. 지금 미래부는 이것을 연구산업이라고 부르는 것 같습니다. 전 당시 CRO라고 부르는 Contract Research Organization이라고 부르는 위탁 전문 연구개발 산업 중심으로 짰습니다. 아니 지금은 이것을 주문 연구산업이라고 놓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그 다음에 연구장비 산업을 두고 R&D 기획에서 IP 관리, 기술 사업화까지 R&D 프로세스 전반 관리해주는 연구관리 산업, 그리고 AI, 과학기술, 빅데이터, 지능정보 기술 기반의 연구산업을 묶어서 지능정보 신서비스 산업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전략은 간단히 말하면 총체적 산업 관점에서 혁신 프로세스를 가동시키기 위한 빠져있는 component를 채우는 겁니다. 그리고 그 과정은 연구장비 산업에서 보는 지금의 영세성, 주문 산업에서 보는 제도와 경험의 미비, 그리고 제가 연구관리 산업을 보면 소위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던 제조지상주의, 그리고 이런 제조지상주의의 패러다임이 더 작동하지 않는 세상이 되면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무관심했던 것. 그리고 미래 산업에서 또 한 번 후발주자가 되어버리고 만 상황이 주는 당혹감들, 이런 것들이 우리가 보고 있는 이들 산업의 현실입니다.
우리는 어쨌든 우리 산업 전체에 disruptive, architectural, routine, radical로 부르는 네 가지 혁신 기제를 잘 돌리는 수밖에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연구산업을 봐야 하고요. 결국 연구산업에서 제4차 산업혁명에 빠진 고리를 찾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런 키워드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우리말로 하면 가치 찾고 산업과 산업의 벽과 벽목을 없애고 혁신하되 스마트하라 라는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제가 재밌는 스토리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그게 벤 버냉키 이야기인데요. 그냥 간단히 말씀드리면 AI를 어떻게 넘어설 거냐? 많은 이제 학자들이 제안한 것 중에 아까처럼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Augmentation 해라, 넘어가라, 뭐 step in 해라 이런 말이 있는데 허점은 여전히 있습니다. 제가 왜 think 이야기를 드리냐면 그 한 사람이 직업이 바뀌게 생겼어요. 그래서 이제 대환 신청을 했다가 reject를 당합니다. 그 reject는 컴퓨터 프로그램이 reject 한 겁니다. 컴퓨터 프로그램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위의 수입 수준을 생각하면 돈 갚는데 문제가 없어 보이긴 하나 새로 바꾼 직업이 소득 불확실성이나 변동폭이 커서 이 사람의 리스크는 커졌다. Reject. 이 사람이 누구냐? 이 사람. 한때 세계에서 이제 가장 영향력이 큰 사람. 이전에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의장을 그만뒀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인기 아나운서가 프리랜서 하면 떼돈 벌듯이 여기 보는 것처럼 이제 새 책 계약이 돼 있었고요. 네, 왼쪽에 세 번째 그림이요. 그 다음에 고액의 강연이 몇 년 동안 담보되어 있는 사람을 리스크가 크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세상 변하고 있습니다. 그 헨리 포드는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손을 갖다 달라고 했더니 왜 그 위에 뇌를 달아오냐 라고 했다는 겁니다. 하지만 다이치 오노는 토요타가 직원에 원하는 것은 일이 아니라 생각하는 것이다 라고 이미 이야기했죠. 많은 학자들은 AI와 경쟁하기 위한 여러 방식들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저는 키워드를 이 정도라고 봅니다. Make innovation smarter, make the industry smarter, make manufacturing smarter. 저는 연구산업이 우리 산업 전체에 특히 지금 경쟁이 줄어들고 있는, 그리고 일본이 말하는 제4차 산업에서 제조업의 전환을 찾는 데 기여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대신 지금 제안하고 있는 연구산업의 일자리 창출 과제는 아직 좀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크게 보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산업의 경쟁력을 강화해서 일자리를 만들겠다라는 겁니다. 네. 두 번째가 연구산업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체 혁신 프로세스에 관련된 겁니다. 그래서 다른 산업 혹은 전체 경제의 혁신을 도모해서 경쟁력을 높이는 겁니다. 이건 과거처럼 노동 생산을 높이는 방법은 아닙니다. 혁신이 만들어내는 가치 생산성을 높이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미래 산업이 요구하는 역량을 보유한 전문 인력, 즉 지금 비어있는 skill shortage vacancy를 찾아서 채우고 앞으로도 찾아서 채워가는 방식인 것입니다. 아마도 지금 그 사이 부처 내 변화로 인해서 확정도 안 되고 있고 좀 더 이제 깊은 연구가 돼야 되겠지만, 저는 오늘 발제를 이것이 미래 산업이라는 저는 뭐 연구 산업이 제4차 산업혁명의 미래 산업이고 우리 산업 전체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missing element다라는 누군가의 제안을 한번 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나왔고요. 더 자세한 얘기는 다음 기회에 또 나누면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은 우리의 경제가 서울서부터 부산까지 내려가는 경부축입니다. 그러나 지금 또 다른 측면을 보게 되면 서울서부터 목포까지 내려가는 신재생 에너지 축이에요. 그린축입니다. 이 축 두 가지 축이 존재하고 있고 나머지 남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또 하나는 제가 그 DMZ 쪽에 있는 그 군부대 가서 강의를 했는데, 어느 사단에 가서 강의를 했는데 사단에서는 뭐냐면 앞으로 군 병력이 감축될 것이다. 또 하나는 새로운 그 4차 산업혁명을 움직이는 그런 기술들이 신무기 체제로 들어올 것이다. 신무기 전략 체제로 들어올 것이다. 이랬을 경우에 군은 어떻게 바꿔야 될 것인지. 그래서 거기서 원하는 것들이 한 사단에서 저한테 원하는 게 제4차 산업혁명과 군대의 역할이라는 제목으로 강의됐습니다. 지금은 알다시피 여러분들이 4차 산업혁명의 의미도 모르겠다, 정의도 안 돼 있다고 얘기하지만 이미 전국적으로 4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것들은 많이 들어오고 있고 이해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은 그렇기 때문에 전망을 발표하거나 동향을 보고하거나 그런 시절이 아니에요. 규제 완화, 그다음에 자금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하고 있지만은 여기서 중요한 것이 연구 개발을 하고 있는, 연구 개발 지원해주는, 연구 장비를 제공해주는 이른바 큰 의미에서 연구 산업의 역할이 이제 중요하다는 겁니다. 연구 산업은 본인이 직접 연구 개발해서 나가는 것도 있지만은 저기에 빠지지 않게끔, 데스밸리에 빠지지 않게끔 다리를 놔주는 이런 브릿지 역할을 해주는 역할도 필요하다. 그래서 다음 연자가 말씀드리겠지만 연구산업은 저런 그 과학기술 산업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몫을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4차 산업혁명은 일자리가 줄어든다고 하는데, 줄어듭니다. 그러나 이걸 그 충격을 어떻게 완화할 것인지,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또 극복할 것인가 과제가 되는데, 한 가지 정책 갖고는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요인들을 이제 분석을 해보면은 일단은 일자리를 전환시켜줘야 돼요. 직무 변경이라든지 그다음에 근로 방식을 바꿔줘야 되고, 또는 4차 산업혁명을 통해서 발생하는 새로운 일자리, 고급의 일자리를 만들어줘야 되고, 또 하나는 지금은 디테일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4차 산업혁명의 주역이 아직까지 못 되고 있고, 이렇게 우리가 능력만 있다, 소양만 있다 하는 것은 뭐냐면 지금부터 디테일을 해야 된다는 거죠. 디테일에 강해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런 체제 속에서 우리가 희망을 갖고 할 수 있겠다. 그래서 이때 정부 역할이 뭐냐? 정부 역할은 지금 어느 한 부서가 4차 산업혁명 책임질 수가 없어요. 물론 지금 미래창조부가 간사 역할을 하고 있지만은 전반적으로 다 모이기 때문에 지금 이번 정부에 있어서는 과학기술과 교육과 노동과 산업정책이 한데 어우러지는 오픈 플랫폼을 가졌을 때 정부 역할이 온전해진다는 거죠. 이런 점에서 정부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4차 산업혁명위원회라든가 일자리위원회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과학기술, 이런 교육, 노동, 산업정책이 어우러지면서 한쪽으로는 소프트웨어가 하드웨어가 어울리고 과학기술이라고 하는 기초연구하고 그다음에 이제 산업기술이라고 하는 새로운 응용기술들이 어울리는 한 부분, 또 하나는 그들을 끌고 나갈 수 있는 인재 양성, 이런 트랙들이 여러 개의 트랙들이 동시에 존재해야 된다는, 그래서 전체적으로 4차 산업혁명에서 일으키고 있는 플러스 효과도 있지만 일자리가 없어지는 마이너스 효과를 합쳤을 때 전체적으로 우리나라가 총체적 플러스섬 사회로 가게 하는 그 전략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그겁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산업기술, 과학기술, 산업정책, 그래서 국가경쟁력 향상이라고 하는 거 봤을 때 일단은 연구개발서부터 저기 사업화까지 그 쭉 어떤 그 뭐라 그럴까, 이런 그 전주기 어떤 그 단계가 있습니다. 그 단계에서 그때그때마다 빠지는 골짜기들이 있어요. 어떤 때는 악마의 강이라고 그러고 어떤 때는 죽음의 계곡이라고 해서 어떤 때는 다윈의 바다라고 하는데, 여하튼 우리가 보편적으로는 죽음의 계곡이라고 그러죠. 자, 죽음의 계곡을 넘어가는 어떤 전략이 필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국가 전략이 필요한데, 그래서 정부가 하는 역할도 있고, 정부는 뭡니까? 제도라든가, 제가 어저께 목포에 가갖고 목포 쪽에 내려가서 그쪽에 이제 태양광이라든가 풍력, 조력 발전 이런 거 쭉 보고, 거기서 이 시스템 속에서 AI하고 빅데이터를 어떻게 접목시켜서 스마트한 operation and management 할 것인가를 서로 연구하고 왔는데요. 갔더니 목포 사람들이 의외로 최근에 관심이 어디냐 했더니 창원이래요. 이게 왜 그러냐 했더니 창원이 지금 광역시를 달라 그래요. 합쳐갖고. 왜냐하면 이 시가 너무 쪼개졌기 때문에 무슨 일을 할 때 크리티컬 매스가 안 되기 때문에 70만 도시로서 도약을 하면서 광역시를 하려고 그래요. 그럼 광역시가 되게 되면 동남부 경제권이 생기는 거예요. 그럼 자, 동남부 경제권이 광역 경제권이 생겼을 때, 그럼 이쪽에 서남부에 있는 이쪽 라인하고 어떻게 매치시킬 것인지, 어떤 협력을 할 것인지, 이른바 남쪽 그 라인을 갖다가 경제협력 라인인데, 이걸 한번 청정에너지라든가 이런 기술적으로 한번 해보겠다는 거거든요. 그런 것들이 상당히 그 관심이 되고 있다는 것이 대단한 변화인 거죠. 예를 들어서 보게 되면.